미국의 마마 찰리라는 한 부인이 있는데요. 이 여자는 아이들을 12명 양자를 키웠다고 합니다. 법원에서 그 부인에게 어린 아이들을 맡겼는데 이 부인은 아이들을 안정감 있게 잘 가르치고 또 사랑이 넘치는 가정 환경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이 부인은 새 아이가 올 때마다 맨 먼저 하는 것은 마마의 규칙이라는 것을 설명해 주었습니다. 이 규칙은 행동 지침과 함께 지금까지 훈련이라고는 거의 받아본 적이 없는 아이들에게 책임감을 가르친 동시에 바쁜 가사에 필요하고 꼭 도움이 되는 책임들을 이제 가르쳐 주었습니다. 어떤 아이들은 <clears throat> 마마의 규칙 때문에 재미와 또 즐거움을 뺏겼다고 생각하며 불평했을지도 모르지만, 그러나 실제 그 결과를 보면 전혀 그렇지 않았다고 합니다. 그 규칙들은 그 마마와 아이들이 질서 있게 가정에서 즐겁고 평화로운 삶을 누릴 수 있게끔 만들어 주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성경에 정해놓으신 그 규칙들이 인생을 즐기지 못하게 하는 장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 정하신 울타리들은 사실 우리로 하여금 아주 잘못된 길로 가려는 경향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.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공고하게 만들어줍니다. 예를 들면 바울은 에베소 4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몇 가지 지침을 제시하고 있는데요. 우리가 이 지침들과 그 밖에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의 교훈들을 따라 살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. 진정한 영원한 기쁨을 누릴 기회가 있음을 곧 알게 됩니다. 우리를 죄와 우리 자신으로부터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셔야 합니다. 그래서 그 삶의 울타리를 주십니다. 그래서 오히려 감사하십시다. 위험과 유혹이 있는 곳에도 주님의 말씀에 감사하면서 응답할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달라고 기도하십시다.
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나침반입니다. 아멘.